오늘 설명회 진행 순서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아, 김재홍 국립중앙박물관장의 인사말이 있겠습니다. 아, 이어서 공동주최기관인 레오폴트 미술관의 한스 페터 비플링어 관장님의 인사말이 이어지겠습니다. 아, 이후 전시 개요와 기획 의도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고 전시를 담당한 양승미 학예연구사의 전시 설명이 삼십오 분간 진행되겠습니다. 전시 설명 이후에는 자유롭게 추가 취재해 주시면 됩니다. 예, 그럼 먼저 김재홍 국립중앙박물관장의 인사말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국립중앙박물관 김재홍입니다. 어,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특별전시 비엔나 천구백 꿈꾸는 예술가들의 언론 설명회에 와주신 언론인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박물관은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특별전으로 비엔나 천구백 꿈꾸는 예술가들을 마련하였습니다. 구스타프 클림트부터 에곤 실레까지 비엔나를 무대로 자유와 변화를 꿈꿨던 독창적인 예술가들을 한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는 전시회입니다. 어, 국립중앙박물관은 내년이면, 어, 용산으로 이전한 지 이십 년을 맞습니다. 그동안 우리 역사와 문화를 중심으로 조사와 어, 연구, 전시 역량을 바탕으로 국내를 넘어 세계로 외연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세계 유수의 박물관들과의 협력 관계 속에서 우리의 문화유산을 세계에 알리는 한편 외국의 뛰어난 문화유산을 우리 국민들에게 선보이는 것 또한 박물관의 중요한 역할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 전시는 오스트리아 레오폴드 미술관과 공동으로 기획하였습니다. 레오폴드 미술관은 오스트리아를 대표하는 미술관 중 하나로 세계 최대의 에곤 실레 컬렉션을 비롯해 오스트리아 모더니즘 미술을 조망할 수 있는 다수의 작품을 소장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특별전은 천구백 년 비엔나를 상징하는 예술의 정수를 고스란히 느낄 수 있는 흔치 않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특히 이번 전시는 세기 전환기 비엔나를 배경으로 과거의 전통에서 벗어나 새로운 형식을 찾아나간 예술가들을 박물관의 시각에서 재구성하였습니다. 당시 예술가들은 다양한 장르를 종합적으로 감상할 수 있는 총체 예술을 지향하며 모더니즘으로의 전환을 이끌었습니다.
회화뿐만 아니라 포스터, 가구, 공예품, 사진 등 레오폴드 미술관을 대표하는 총 백구십일 점의 전시품에서 당시 예술가들이 지향했던 도전과 혁신, 실험 정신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전시로 천구백 년경 비엔나와 꿈꾸는 예술가들의 진면목을 발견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레오폴드 미술관의 대규모 소장품이 한국에서 처음으로 공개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신 한스 페터 비플링어 관장님, 모리츠 스티프 시처 운영 관장님을 비롯해 직원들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또한 전시를 위해 아낌없이 지원해 준 한국경제신문 김종호 사장님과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을 전합니다. 어, 아울러 여러 제한 요건 속에서도 좋은 전시를 만들기 위해 애쓴 국립중앙박물관의 관우 여러분과 국립박물관 문화재단 직원들에게도 감사를 표합니다. 오래 기억되는 전시가 되기를 기대하며 마지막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다음으로 공동 주최한 레오폴트 미술관의 한스 페터 비플링어 관장님의 인사말이 이어지겠습니다.
So, dear ladies and gentlemen, dear representatives of the media, uh, very welcome also from my side. It's a great honor to present this meaningful exhibition about the artist stars of Vienna around nineteen hundred here in Seoul in the year twenty twenty-four, a year marking a hundred thirty-two years of diplomatic relationship between Korea and Austria, which originally started in eighteen ninety-two.
네, 존경하는 내외 귀빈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과 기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서울에서 비엔나 천구백 예술적, 어, 아티스트들에 대한 의미 있는 전시를 소개하게 되어 매우 영광입니다. 천팔백구십이 년에 시작됐던 한국과 오스트리아의 외교관계 백삼십이 주년을 기념하는 이러한 뜻깊은 해에 이렇게 멋진 기-, 어, 전시회를 열게 되어 매우 영광입니다.
So in these years, at the end of the nineteenth century, some of the objects in this exhibition were produced by artists uh, like uh, Gustav Klimt uh, or Koloman Moser um, and others. So it's more than meaningful that we renew this cultural exchange, which are practiced on a very close, friendly level in the last decades. We start this show with masterpieces done by um, Gustav Klimt, who began his artistic development in the period of historicism and lead his progressive artist friends of the Secession into modernism at the beginning of the twentieth century.
십구 세기 말 이 전시에서 소개되는 일부 작품들은 구스타프 클림트와 콜로만 모저와 같은 예술가들이 제작한 작품들입니다. 어, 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문화의 교류를 새롭게 되살리는 것이 매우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또 이번 기회로 수십 년의 긴 시간 동안 이어져 온 양국과의 관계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전시는 구스타프 클림트의 작품으로 시작해서, 어, 시작하는데요. 클림트는 역사주의 시대에서 예술적 발전을 시작해 이십 세기 초 비엔나의 분리파 예술가들과 함께 현대 미술의 방향을 이끈 아티스트입니다.
As first president of the Secession, uh, Gustav Klimt founded uh, in eighteen ninety-seven, he was mainly responsible for the tremendous change of paradigm. His idea of the Gesamtkunstwerk, the so-called total or universal work of art, in which fine and applied arts fills everyday life, was a game changer. Therefore, the audience will also be amazed not only by paintings and works, as Director General mentioned, uh, but also by sculptures, furnitures, ceramics, glassworks, uh, or wonderful silver objects of uh, artists, for instance, uh, um, who are part of the Viennese workshop. I'm convinced that this show gave our audience a really good impression of the spirit of Vienna nineteen hundred.
클림트는 천팔백구십칠 년에 설립된 비엔나 분리파의 첫 회장입니다. 클림트는 이 시대의 예술 패러다임, 이 시대 때 예술 패러다임 변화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는데요. 그가 제안했던 총체 예술, 즉 미술과 응용 미술이 일상생활에 녹아드는 예술 개념은 큰 변화를 일으켰습니다. 특히 이번 전시에서는 회화와 종이 작품뿐만 아니라 조각이라던가 가구, 도자기, 유리 작품, 아까도 원장님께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어, 워크숍 예술 작품 등 다양한 장르의 작품들을 만나보실 수 있을 건데요. 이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는 천구백 년대 비엔나의 예술적 정신을 잘 느껴보실 수 있을 겁니다.
Coming back to Gustav Klimt, he was also an artist who strongly supported the younger generation, like Oskar Kokoschka or Egon Schiele, by presenting them in different exhibitions, nineteen hundred eight and nine in the Kunstschau in Vienna. New stars were born at that time, especially Egon Schiele, an exceptional talent, the so-called talent of the century.
또 클림트는 오스카 코코슈카나 아니면 에곤 실레와 같은 젊은 세대를 적극적으로 지원했고요. 또 그들의 작품을 여러 전시에서 소개한 바가 있습니다. 특히 에곤 실레 같은 경우에는 세기의 재능으로 불릴 만큼 뛰어난 예술적 잠재력을 보여준 예술가입니다.
I'm very happy that this show is also with not less than forty-six pieces by Egon Schiele, the first comprehensive presentation of his work in Korea and the largest ever shown throughout Asia. You will see that Schiele, the leading figure, uh, figure of the expressionist artist of Austria, will play as a radical painter and drawer a significant role in this presentation. His very special introspection and inner searching offers us a profound reflection on the human condition.
이번 전시에서는 실레의 마흔여섯 개의 작품을 포함해서 한국에서는 최초로 종합적으로 소개하게 되는 전시가 될 텐데요. 아시아에서 아마 가장 많은 수의 실레 작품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또 오스트리아의 표현주의의 중심 인물로서 실레는 그의 독특한 내면 탐구와 자기 성찰, 그리고 인간 존재에 대한 깊은 생각을 할 수 있게끔 합니다.
Beside him, also Oskar Kokoschka and Max Oppenheimer take an important part of the Austrian Expressionism. Both of them are represented, represented with masterpieces in this exhibition. This show, you will see, goes far beyond simple displaying artworks. It serves as a crucial platform for deepening the knowledge of a time where Vienna was the cultural capital of Europe around nineteen hundred.
그 밖에도 코코슈카와 오펜하이머가 오스트리아의 표현주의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그분들의 작품도 이번 전시에서 굉장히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관람하실 수 있을 거고요. 이 전시는 단순히 예술 작품을 전시하는 것이 아니라 천구백 년대 비엔나가 유럽 문화의 중심지였던 그 시대에 대한 깊은 이해를 돕는 중요한 플랫폼이 될 것입니다.
So behind this presentation, this show also offers more than just a visual pleasure and an historical insight of Austria's art. It is about human being, about emotions, hopes, and also conflicts, different conflicts also between the artist positions and much, much more.
Believe me, for my team and for me personally, it's a great honor being here and presenting hundred ninety-one pieces from our collection.
이번 전시가 단순히 시각적인 즐거움과 역사적인 통찰을 보여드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를 더 넘어서서 인간 존재와 감정, 희망, 예술가들의 갈등 등 많은 이야기를 담고 있음을 여러분들께서 느껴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저와 저희 팀은 이번 전시를 소개하는 것이 매우 큰 영광이고요. 아, 백구십일 점의 예술 작품을 한국에 소개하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So I really hope the wonderful creative work of the teams of the N M K, of K A D and the Leopold Museum will give the Korean people the possibility to celebrate the beauty, but also the psychological complexity of that fascinating period.
네, 이번 전시가 한국 대중에게 비엔나의 천구백 년대의 아름다움과 또 심리적인 복잡성을 잘 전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My deepest gratitude for this collaboration goes to the Director General of the N M K, uh, Kim Chae-hong, and to his team, especially to the senior curator Jin Min Lee and my fantastic, uh, co-curator, the wonderful Seung-Mi Yang. Where is she? Who really um, uh, did a great job, uh, and you really understand the phenomenon of, uh, Vienna nineteen hundred very well. And I also want to thank, uh, um, for the, her tremendous job, uh, Yena Hong, uh, who is responsible for the, uh, design of this exhibition. Thank you so much. My gratitude goes further to our close Korean partner, the Korean Econom-, Economical Daily, and especially, uh, to its president, Chung Ho Kim, and the managing director, Hong Yel Kim, uh, and the enchanting, uh, Ensu Oh.
네, 그래서 이번 자리를 빌려서 전시 기획에 협력해주신 국립중앙박물관 김재홍 관장님과 그리고 함께 노력해주신 모든 분들, 특히나 전시 기획을 맡아주신 이진민 학예연구관님과 또 정말 정말 많은 수고를 해주신 훌륭한 공동기획자 양승미 학예연구사님, 그리고 전시 디자이너 홍예나님께 깊은 감사의 인사드리고요. 또 전시를 위해 협력해주신 한국경제신문 김정호 사장님과 또 김홍일님, 오은수 큐레이터님께, 큐레이터님께도 감사 인사드립니다.
So my sincerest thanks to your both institutions and that you made this exhibition possible. I'm very deeply convinced that this show intensi-, intensify the cultural relation between our both countries and deepen our mutual knowledge and understanding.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attention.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전시를 가능하게 해준 두 기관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요. 한국의 문화기관들이 자랑스럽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이번 전시가 양국 간의 문화적 관계를 강화하고 또 상호 이해를 깊게 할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개막을 축하하기 위해 아, 레오폴트 미술관 관장님뿐만 아니라 오스트리아 대표단도 참석.